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욥기 십일 장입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서 너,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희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소바, 아, 욥을 향한 소발의 마음, 욥을 향한 소발의 마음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죠? 축구 경기. 축구공은 둥글죠. 예, 둥글기 때문에 참 그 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 시합을 하다 보면은 강팀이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공이 둥근, 둥글기 때문에 질 때도 있습니다. 그죠? 참 묘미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그 사람들이 그러죠. 아, 축구는 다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공은 둥글다. 스포츠도 예상대로 다 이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생각대로. 여러분 인생은 어떠신가요?
인생도 예상대로 안 되죠. 예, 계획대로 잘 되는 일보다도 잘 되지 않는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좋은 부모 밑에 자란 자녀들이 잘 될 것 같은데 참 오히려 그냥 잘 안 되고 어려움에 처하는 그런 상황도 펼쳐지곤 합니다. 반면에 정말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정말로 살기 힘든 그런 상황인데 자녀들이 잘 풀어지는 그런 은혜도 임하고 그러지 않나요? 참 인생사도 어떻게 뭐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목회도 그렇더라고요. 다 이 꿈을 가지고 달려드는데 그렇게 철저한 자기 관리와 그다음에 연구와 방향을 정해놓고 달려드는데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신비롭지요. 우리 삶 자체가 신비롭습니다. 뭐 계획대로 원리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인생이 얼마나 쉽겠어요, 그죠? 그렇지 않는 게 또 인생의 모습이고 묘미 아니겠습니까? 살면 살수록 어떠신가요? 어렵다 그러죠. 참 정답이 없다. 기도는 어떠세요? 기도. 기도도 그렇지요. 참 기도가 쉽지 않지요, 그죠? 간절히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간절히 안 부르짖었는데 응답이 빨리 오기도 하고, 종잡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뭐겠습니까? 그냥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거죠. 순종하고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고, 전도하라 그러면 전도하고, 기뻐하라 그러면 기뻐하고, 늘 말씀 중심에서 오자는 몸부림, 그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그렇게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 사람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이 세상에 일들이 다 이루어져도요, 원한 대로 이루어져도 다 없어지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다 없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은 없어질 것에 대해서 우리 일생이 빼앗기기를 원치 않으셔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뭘까요? 날마다 영원한 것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없어지지 아니할 것, 영원한 것에 마음을 집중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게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성장 성숙하는 거죠. 목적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도 하고 다음에 사업도 하고 봉사도 하고 인간관계도 맺잖아요. 그 모든 과정에 있어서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를 닮습니다. 그럼 반대로 말해서 사업도 잘했고 직장생활도 잘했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학위도 받고 높은 자리도 올라갔습니다. 다 이룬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주어졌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예수 닮은 게 하나도 없더라. 하나님 마음이 하나도 없더라. 그럼 하나님 보시기 뭐라고 그러겠어요? 답이 나오는 거죠. 그죠? 네. 세상에 있는 것들로 우리 아무리 채워도 하나님 앞에 가서 세상에 있는 것들로 평가받지 않습니다. 그 일을 하면서 얼마나 예수를 닮았냐 이거예요. 돈을 벌면서 얼마나 예수를 닮았고, 직장생활하면서 얼마나 예수를 닮아가고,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예수를 닮고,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예수를 닮아가면서 변화됐느냐, 이걸 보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어떤 일들 일어날 때에 나의 좁은 생각으로 막 해석하고 주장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늘 돌아보는 게 중요하죠. 반복적인 말씀입니다만 늘 하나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눈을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욥기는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욥은 어, 정말로 생각지도 않고 욥 스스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받습니다. 의인인 삶이었고 하나님도 인정하셨고, 그렇게 고난을 받으니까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 말 저 말 하잖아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자기가 배워왔던 지식, 자기가 경험해왔던 그 놀라운 경험들, 영적인 경험, 일상의 경험들, 그리고 이 삶에 대한 시스템, 규율, 이런 걸 가지고 욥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건 분명히 저런 결과를 초래할 때는 원인이 있다 이거예요. 인과율에 따라서 그런 겁니다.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거지, 이런 거예요. 근데 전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욥의 고난은 인과응보가 아니라는 거죠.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그 열매를 얻는 그런 이 고난의 결과다, 삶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욥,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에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런데 욥이 당하는 이 고난은 그런 원리에 적용해서 보면은 욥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욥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그겁니다. 그러므로 의인들이 고난받는 것 있을 수 있어요. 영적인 뭔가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다는 거지요.
이런 부분들을 늘 바라보셔야 돼요. 욥기를 읽을 때. 그래서 엘리바스는 어땠습니까? 신학적인 지식이 뛰어났고 영적 체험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죠. 빌닷은 어땠습니까? 빌닷은 전통적인 원칙, 전통을 고수하잖아요. 선조들이 지혜를 가지고 욥을 바라봅니다. 오늘은 소발이에요. 소발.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고 그러죠. 이 소발은 이 하나의 교의적인 어떤 교리적인 관점이에요. 어떤 공동체 내의 체계적인 그 규율, 그런 교리적인 것을 가지고 욥을 봅니다. 그러니까 욥과의 말이 안 되겠죠, 당연하게. 이런 상황으로 쭉 펼쳐나가는 건데, 여러분 어떠세요? 이 세, 욥의 세 친구를 보면서 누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막 생각나는 <laughs> 사람이 있으신가요? 신앙생활하면서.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자기 자신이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꼭 자기 자신을 보는 것 같잖아요. 그죠? 이 세 친구 중에 한 흐름이 아니면 섞여 있든지 이런 게 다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욥의 세 친구가 나누는 그 대화 속에서 참 답답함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조금만 한 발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 마음을 찾고 다음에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을까를 바라보면서 욥의 고난을 봤으면은 보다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에 다른 사람들 일이 일어났을 때 권면해 주고 싶고, 특별히 초신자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말해주고 싶잖아요. 왜 그런 문제 있는 줄 아느냐 막 이렇게 하고 싶을 때 늘 욥을, 욥기를 생각하세요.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좋은 방법 뭐라고요? 침묵을 지키는 게 좋다고. 아프, 아파하는 사람에게 같이 그냥 아파해 주면 돼요. 외로운 사람에게 같이 있어주면 됩니다. 무슨 말이 필요해요? 우리가 말로 한다고 해결될 것 같으면 이 세상의 문제는 해결 다 됐습니다. 수많은 연구자들이, 수많은 석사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이 이 지구촌에 산더미 같이 쌓여있지만 못 풀잖아요. 무슨 말일까? 인간이 지혜로 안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마찬가지예요. 교회 공동체에서 이 말 저 말 하고 싶을 때는 뭐 하자고요? 입을 닫자. 예, 입을 닫자. 그리고 기도하자. 그리고 아파하는 사람 보고 옆에서 손잡아줘 같이 울어주자. 즐거워하는 사람과 함께 막 즐거워해주자. 외로워하는 사람과 그냥 함께 있어주자. 이걸 자꾸 말씀을 통해서 본인에게 말해야 됩니다. 욥기 십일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소발이 욥에게 말하는 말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욥은 자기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너무 고통스럽고 아, 이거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막 마음을 다 틀어놓잖아요. 내 생일이 차라리 없었으면 좋을 뻔했다. 태어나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이건 보편적인 심리잖아요. 그죠? 정말로 정말로 자기 삶을 저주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힘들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고통스러운 거를 토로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말을 듣고 네가 왜 신앙 없는 말을 내봤냐 이렇게 막 그 아파하는 사람에게 그냥 권면한답시고 말을 던지면은 그 사람은 더 마음이 다쳐지고 아픈 거지요. 지금 친구들이 그러고 있어요. 그러나 소발이 욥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야, 네가 말이 많구나. 말이 많은데 어떻게 잠잠하겠냐? 어떻게 네가 대답해, 대답하지 않고 나오겠냐? 예? 그런데 그 속에 무슨 의의가 있겠냐? 한마디로 비아냥거리는 거죠. 소발은 욥을 그냥 향하여서 비아냥거립니다. 네가 문제 있으니까 그런 것이 무슨 헛소리냐? 이렇게 그냥 접근해 오는 겁니다. 어떤 마음을 가, 가지는지 볼까요? 이건 저와 여러분들의 잘못된 마음일 수 있어요. 한번 돌아봅시다. 어떤 마음일까요? 첫째로 소발은요, 욥을 죄인으로 단정합니다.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죠? 그냥 단정해버려요. 이런 종, 신앙인들이 많습니다. 종교, 이게 종교의 확신범이라 그러는데 기준이 나예요. 내가 하는 건 괜찮은데 네가 하는 건 틀린 거야. 이런 게 참 많거든요. 많이 돌아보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잘못된 관점을 가질 수, 가질 수 있습니다. 욥기 십일 장 육 절을 봅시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고 네가 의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네가 죄에 대해서 잊어버리도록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니겠냐. 무슨 딴소리냐, 이 얘기입니다.
소발이 하는 말이 어때요? 논쟁을 벌리면서 욥은 내가 죄 지은 거 회개했다. 난, 난 제사를 꼬박꼬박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 아들, 딸 그 일들에 대한 문제들도 내가 다 잘못된 부지중에 죄가 있을까 봐 하나님 앞에 회개드리고 예배를 드렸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해할 수 없는 내 고난을 받는다. 그렇게 했더니 그렇게 말하는 욥을 향하여 소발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그건 네 속에 있는 죄 때문에 그러는 거야. 왜 그걸 못 깨닫냐. 네 아들, 딸도 다 그 죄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다 죽은 거야. 이렇게 그냥 막 강력하게 하는 거죠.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기를 원한다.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이 막 무궁무진한 지혜가 있는데 그걸로 너를 죄를 잊어버리게 했어. 네가 지금 그런 소리 하는데 실은 네 속에 죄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좀 정신 차리고 우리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뭐죠? 맞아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 타락하고 난 이후에 그 모든 후예들은 다 죄인이라고 성경은 그러지 않나요? 이 세상에 의인은 한 명도 없다. 그렇지요. 그렇지만은 우리들은 어떻게 하죠? 죄를 씻음 받고 회개하고 죄 씻음 받은 자는 하나님 뭐라고 인정합니까? 의인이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의인으로 인정하는데 누가 너는 네 속에 죄가 있어서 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누가 정죄하리요? 바울이 그렇게 강력하게 외치잖아요. 이 소발이 하는 말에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죄인인데 뭐, 뭐죠? 죄 씻음 받은 죄인, 구원받은 죄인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런 넘어질 수 있는 죄성을 안고 있어요. 그렇지만 원죄는 씻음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소발은 달려들어서 하는 소리, 그게 아니고 네가 망각한 거야. 죄에 대해서 잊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만들으셨어요. 그런데 실은 네 속에 죄가 엄청나게 들어있다. 이거 누가 하는 짓거리죠? 사탄 마귀들이. 무슨 소리냐 네가. 너는 죄악 가운데 있는 거야. 죄가 있는 거야. 이러면서 죄책감을 마구막 불어넣는 거죠. 예수 안에서 모든 죄 씻음 받았다 선포하고 나한테 돌아서면은 사탄이 와서 막 참소하잖아. 무슨 소리냐. 네가 그건 잊어버려서 그런 거지. 너는 죄인 중에 죄, 죄인이고 죄가 네 속에 우글우글 거리는 거야. 이러면서 죄책감에 눌려 살도록 만드는 겁니다.
지금 신앙생활 하시면서 죄책감이 있으시면요, 신앙 돌아보세요. 예수 십자가 안에서는 다 씻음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회개하고 돌아선 저와 여러분에게 의인이다라고 선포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선포했는데 누가 정죄하리요? 담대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의인답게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칭해 주나요? 아니에요. 의인이라고 불러주는 거죠. 뭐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기 때문에, 주님의 보혈로 덮여졌기 때문에, 덮여져서 예, 하나님이 예수 십자가를 바르고 너는 의인이다 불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예, 그걸 꼭 명심하세요. 두 번째, 두 번째 소발은 욥을 어떻게 단정하죠? 미련한 자다. 그래, 미련한 자다. 어리석은 자다. 그래. 미련한 자로 단정해버려요. 이게 소발이 욥에게 던지는 말이거든요. 무슨 소리냐 이거죠. 넌 지각이 없어서 헛소리하고 있는 거야. 물론 우리가 참 지각이 약하고 지혜가 약해서 딴소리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완전히 죄악 가운데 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저버린 자의 그 저주받은 자의 삶의 모습처럼 이렇게 단정하는 게 문제잖아요. 십일 장 십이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허망한 사람, 골빈 사람이거든요. 번역 그대로 하면은 골빈 사람. 골비면 뭐 골빈 사람이 어떤 거죠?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지요. 어리석은 자다. 소발이 지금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지혜를 이렇게 끌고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를 강조하면서 이 지혜를 네가 어떻게 안다고 너 떠, 떠드냐 이거죠. 그렇죠. 그 말 맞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지혜를 다 압니까? 지금 뭐 욥이 그걸 다 안다고 말했나요? 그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데 고난 너무 심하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괴롭다는 거죠. 여기에서 막 탄식하고 막 부르짖는 거죠. 약한 모습이 보이는 거잖아요. 인간들이 다 약한데 안 그럴 수 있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이 울고 싶을 때 막 울고요. 탄식하고 싶을 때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요. 속에 있는 걸 다 털어놓으세요. 안 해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이루면서 가야 되는 거죠.
소발은 하나님이 무한하신 그 능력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장 팔 절 구 절 볼까요? 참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맞지요? 그럼요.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지요. 그 어떻게 압니까? 그럼 소발은 다 지가 아나요? 지는 알지 못하면서 왜 그냥 욥을 향하여 너는 음? 죄인이라서 그런 거고 죄가 많아서 그런 거고 너는 이게 골빈 자라서 지금 헛소리하고 있는 거다. 어, 그냥 입을 닫아, 이런 소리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서서 이렇게 정죄하는 것이 이게 소발의 모습이고 사탄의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알 수 없어요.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시고 말을 고쳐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부르짖는 거잖아요. 십일 장 칠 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무지고 무능밖에 없잖아요. 모르는 거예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정죄를 합니다. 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다. 다 보시느니라. 그러니까 네가 재앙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다 보시고 내린 거야. 그런데 그런가요? 아니죠. 예, 사탄이 먼저 싸움 걸고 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있었어요. 욥에 대해서. 욥을 그렇게 칭찬한 겁니다. 의인이었고 잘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러니까 사탄이 사람들 쭉 돌아보고 왔느냐? 하나님 물으시죠. 야, 욥 봤냐? 예, 봤습니다. 얼마나 멋지더냐? 무슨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복을 주셔서 그러죠. 그 재산 나빴으면요 포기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허용하죠. 네가 손대봐라. 욥은 그렇지 않다. 그렇게 시작된 거잖아요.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영적으로 이 사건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지요. 이걸 지금 소발이 알 턱이 없죠. 그죠? 알 수 없으니까 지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그냥 짜가지고 그냥 막 욥을 공격해 오는 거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결론 내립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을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골빈 사람은 생각이 없고 깨달음이 없고 지혜가 없다. 그렇죠. 골빈 사람이 어떻게 지혜가 있겠어요? 이 미련한 사람이다. 소발을, 소발은 이 욥에 대해서 너 미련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네가 자꾸 딴소리를 하고 있다 이럽니다. 이런 이 친구가 말하는 이야기를 여러분 쭉 살펴보면서 무엇을 느끼시나요? 우리 모습을 많이 보지 않나요? 예, 이건 사탄적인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신앙생활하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시면서 이 지상에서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세, 마음의 자세는 이걸 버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아닙니다. 예, 이런 것들을 돌아, 돌아서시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깨어서 기도하고, 예, 그 좋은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런 거 생각해 보는 거죠. 뭐 구세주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이라면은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하셨을까? 이게 우리가 자꾸 생각해 보면은 하나의 방향성 잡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선택할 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권면해 줄 때도 보다 더 지혜롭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욥을 향한 소발의 마음은 사탄적인 마음이에요. 이건 단호히 끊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러한 사탄적인 마음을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말씀에 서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혼탁해 만들고 믿음을 흔들고 말씀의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원수마귀 사탄 흑암의 세력들은 사라질지어다. 병마도 떠나갈지어다. 치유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앞날에 좋은 일들 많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